요한과 베드로가 예수의 무덤에 이르니 먼저 도착한 요한이 무덤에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다. 곧바로 따라온 베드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니 그곳에 세마포가 있었고 머리를 쌌던 수건은 따로 개켜져 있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있는 성경의 요한복음. 요한복음 이십 장을 살펴보면 세마포, 즉 수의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 그의 시신을 감싼 천인데요. 놀라운 것은 이 수의가 수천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탈리아의 토리노 대성당에서 오랫동안 성물로 보관되어 오며 토리노의 수의 혹은 토리노의 장막이라고 불린 세로 백십삼 센티미터, 가로 사백사십삼 센티미터의 낡고 오래된 천이 그 주인공이죠. 지금까지도 갖은 논란에 시달리고 있는 이 성물에 대한 미스터리는 천팔백구십팔 년 오월 이탈리아의 사진가 세콘도 피아가 우연한 기회에 찍은 한 장의 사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교황청에서 주최하는 전시회에 참여했다가 수의를 보게 된 그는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찍어보고 싶다고 느낍니다. 이에 소유주였던 움베르토 일 세에게 직접 허가를 받은 피아는 수의를 작업실로 가져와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작업물 확인을 위해 네거티브 필름을 살펴본 그는 깜짝 놀라고 맙니다. 색상 반전으로 표현된 네거티브 필름 속 수의에 눈을 편안하게 감고 수염을 기른 남성의 형태가 선명하게 나타나 있었기 때문이죠. 그것은 마치 성경에 묘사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비슷해 보였는데요. 피아는 필름을 확인하자마자 교황청으로 달려가 이 소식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교황청은 피아가 이를 조작한 것 같다고 생각해 신빙성을 의심하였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교황청이 토리노의 수의를 외부로 내보내는 일은 없었는데요. 수의가 갇혀있다고 해서 그 미스터리까지 묻힌 것은 아니었죠. 토리노 수의에 대한 진위 여부 논란은 수의가 최초로 기록되기 시작한 십사 세기경부터 끊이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피아의 사진으로 인해 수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며 세간에서는 이것이 정말로 예수를 감쌌던 수의가 맞느냐에 대한 논쟁이 점점 불거지게 되는데요. 몇몇 사람들은 수의에 우리가 모르는 다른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냐, 사실은 진짜가 아니라서 교황청이 숨기는 것이 아니냐는 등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하였죠. 천구백삼십일 년 이러한 소문들을 두고 보기만 할 수 없었던 교황청은 결국 다른 사진가에게 수의에 대한 재촬영을 부탁하게 됩니다. 사진가의 이름은 주세페 앙리. 그는 피아가 촬영했던 토리노의 수의를 삼십 년 만에 다시 찍게 되었죠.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주세페는 찍은 사진을 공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다시 한번 발칵 뒤집히고 말았는데요. 네거티브 필름에서 전과 같은 남자의 얼굴 형상이 더욱 선명하게 떠올랐기 때문이죠.
필름이 공개된 이후 세계 각국에서 수의를 연구해보고 싶다는 학자와 전문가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이들은 스터프라는 연구 프로젝트 팀을 결성하여 토리노 수의에 대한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팀에는 열역학자, 물리학자, 역사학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했는데요. 스터프 팀은 수의에 나타난 얼굴의 형태와 핏자국처럼 보이는 얼룩을 조사하기 위해 샘플을 채취하였고, 현미경, 적외선 분광법, 엑스선 방사선 촬영 등을 통해 이것을 조사하였죠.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최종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현재로서 이 수의는 조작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의 것이라 주장할 수 있죠. 예술가가 임의로 그린 모작은 아닙니다. 혈흔처럼 보이는 이 얼룩에서도 헤모글로빈이 발견되었으며 혈청 알부민 반응 또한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연구 결과는 놀라웠지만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의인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당시 과학기술로 밝힐 수 있었던 것에는 한계가 많았죠. 스터프팀이 수의를 한창 조사 중이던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의 로스 앨러모스 국립연구소에서도 토리노의 수의에 대해 연구를 진행하였는데요. 연구팀은 화상 분석기를 사용해 주세페 앙리가 재촬영한 필름 분석을 시도하였습니다. 수의에 새겨진 남성의 얼굴 형상이 누군가의 붓질이나 재가공이 들어간 것은 아닌지 판단하기 위해서였죠. 검사 결과 수의에 새겨진 형상은 삼 차원적 특성을 가진 이미지임이 밝혀집니다. 단순히 붓으로 덧그려 천 위에 남아있는 형상이 아니라는 것이었죠. 실험을 진행했던 광학기술자는 당대 훌륭하다는 어떤 화가를 데리고 와도 만들어내기 어려운 입체적인 형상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뒤이어 스터프팀의 연구 결과까지 더해지며 전 세계는 토리노의 수의를 두고 열띤 진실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팔 년 교황청의 벨레스토레노 추기경이 충격적인 내용을 발표합니다. 토리노의 수의가 예루살렘 때부터 이어져 온 성유물이라는 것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중세 유럽에서 제작된 위작 혹은 모작입니다. 그는 토리노 수의에 대한 탄소 연대 측정 실험 결과를 같이 공개하였는데요. 해당 연구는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 스위스 연방공과대학, 애리조나 대학에서 공동으로 진행한 것으로 그 정확도가 매우 높다는 말도 덧붙였죠. 그들은 수의에서 채취한 직물 조각을 조사한 결과 천의 제작 연대가 십삼 세기에서 십사 세기로 측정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예수의 활동 시기는 서기 이십 년에서 삼십 년쯤으로 연구팀이 주장하는 세기와는 천 년 이상의 차이가 났죠. 이후 토리노 수의가 거짓이라 주장하는 학자들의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수의는 천 년 이상 그 기록과 행방이 묘연하다가 십사 세기경 이탈리아 왕가의 기록에서 최초로 등장했기 때문에 그 진위가 의심된다는 것이었죠.
사 세기에 작성된 시리아 사본에 에데사 왕이 수의를 만지고 한센병이 나았다는 기록이 있지만 역사적 교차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기에 이 대목에서 언급하는 수의가 실제 토리노의 수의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진실로 굳어지는 것 같던 토리노의 수의는 벨레스트레노 추기경의 발언, 탄소 연대 측정 결과, 기록의 부재 등으로 인해 거짓으로 그 무게가 다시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논쟁은 끊이지 않았는데요. 수의가 진짜라 주장하는 이들은 탄소 연대 측정 실험에 오류가 있었다며 실험을 다시 진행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천오백삼십이 년 토리노 수의를 보관하던 샹베리 예배당에 화재가 발생하며 이로 인해 소실된 부분을 당시에 중세 천조각으로 기웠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공동 연구로 진행한 실험에서 바로 이때 보수한 부분을 토대로 연구를 진행하였다는 것이었죠. 그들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진행된 다른 조사 결과를 근거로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스위스의 프라이 박사는 수의에 남아있는 다양한 종류의 꽃가루를 채취하여 검사하였는데요. 이 중 마흔다섯 종이 예루살렘 근처에서만 자생하는 것이라 밝혀진 것이죠. 찬성론자들은 토리노 수의가 만약 중세 유럽에 조작된 성유물이라면 어떻게 사해 근처의 꽃가루가 발견될 수 있냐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반대론자들은 이러한 의견들로는 성물의 진실성을 입증하기에 미비하다고 말합니다. 꽃가루의 경우 수의에 사용된 직물이 예루살렘 쪽에 있었을 가능성에 대해서는 증명한 것이지만 직물의 생산 연대를 밝힌 것은 아니라는 것이었죠. 그렇기에 십삼 세기와 십사 세기 사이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반박할 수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후 이렇다 할 새로운 근거가 제시되지 않으며 토리노의 수의는 가짜라는 낙인이 찍혔고 길었던 해프닝으로 일단락되는 듯 하였습니다. 다만 이에 대한 연구는 꾸준하게 이어져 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수의에 대한 또 다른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됩니다. 토리노 수의는 중세에 조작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탈리아의 과학자 리베라토 데카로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실시했던 방사성 탄소 연대 실험에 오류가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그는 광각 엑스선 검사를 통해 천구백팔십팔 년 실험에 쓰였던 직물을 재검사하였는데요. 데카로는 당시 시료 세척 절차에 문제가 있었다며 직물 사이사이에 미세한 공간에 존재하는 이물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탄소 연대 측정의 결과가 판이하게 달라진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직물 사이에 존재하는 이물질들까지 함께 검사하게 되면 이것이 연대 왜곡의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이었죠. 수의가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연대는 서기 오십오 년에서 칠십사 년 사이이며 직물의 짜임과 형태, 성분을 보았을 때 이스라엘 마사다에서 발견되었던 직물과 가장 흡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가 발표한 내용의 연대는 예수의 사망 시기라고 알려진 서기 삼십 년대와 큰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토리노의 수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감쌌던 성유물인 걸까요? 신성한 물건이라는 뜻의 성물. 현재까지 전해지는 성물들은 그 존재와 기원에 대한 수많은 미스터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의문점들은 현대 과학으로는 끝내 풀어낼 수 없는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해답을 어디에서 찾아보아야 할까요? 토리노 수의에 대한 진실은 현재까지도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